예, 안녕하십니까. 경남 고성 체리숲 농장입니다. 오늘 날짜는 25년 7월 20일입니다. 오늘 오전에 이제 농장에 나와 봤고요. 오늘 농장에 나와서 한 일은 살균제, 살충제 쳤습니다. 그래서 봉숭아 순나방이라든지, 그리고 어제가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잖아요. 폭우로. 그래서 많이 내려서 살균제 방제 한번 해줘야 될 것 가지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시간이 조금 돼서 이제 풀을 깎았는데요. 잠깐 깎았습니다. 풀을 지난주에도 깎았지만 이 장마철 여름 때는 풀이 정말 겁나게 자랍니다. 겁나게 자랍니다. 정말. 그래서 겁이 날 정도로 엄청 자라고, 근데 이제 전에는 이제 풀을 놔둬 봤거든요. 이제 풀을 놔두면 풀도 분명히 좋은 그 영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어제가 폭우가 많이 내릴 때는 지표면에 있는 토양이라든지 이제 쓸려 나가는 거를 막아주기 때문에 풀도 땅에 있는 게 필요한데, 이제 풀이 너무 높게 자라니까 자르기도 굉장히 어렵고요. 그 다음에 습해지는 것 같습니다. 농장 자체가 습해져 가지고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창궐 해 가지고 굉장히 취약할 수 있어서 적당한 높이의 그런 풀 길이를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풀이 잡초가 뭐든지 적당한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지금 못 바꾼 거 보면은 굉장히 긴데, 적당한 높이로 있으면은 좋지만 너무 높으면은 습하다. 그러다 보면 이제 이파리에 지금 품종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노랗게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병이 들어서 낙엽이 조기에 떨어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포커스를 잡는 거는 계속 꽃눈을 좀 실하게 하고, 그 다음에 낙엽을 최대한 11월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잎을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건데, 일단은 알 수가 없겠죠. 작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했는데, 올해는 조금 잘 떨어지는 나무가 잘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뭐 괜찮은 나무들은 있지만 한 품종 같으면 매년 조금 일찍 조기가 되고 노랗게 되는 현상들이 있는데, 나무마다 좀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지금 덥지만 여름에 일하신 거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선선할 때 하셔야지 더울 때 하면은 굉장히 괜찮다고 그냥 일에 정신 팔려서 하다가 굉장히 더위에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오늘은 어제 비가 와서 그런가 지금 바람이 조금 불고 지금 시간 한 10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서늘한 것 같습니다. 서늘한데 오늘은 요까지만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틈틈이 풀도 시간 될 때 그냥 계속 긴 거 위주로 계속 잘라줄 생각이고요. 나무들 이게 신경을 쓰느냐 안 쓰느냐에 따라서 나무가 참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체리철 끝나고 좀 너무 많이 바빠가지고 저는 좀 많이 뒤다보지는 못했는데 일단은 계속 낙엽 질 때까지 지켜보고 관찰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그냥 체리가 수확기가 끝나면 체리 농사 끝났다는 생각이었는데 오래 하다 보니까 진짜 농사는 체리가 끝나고 어떻게 꽃눈을 잘 관리하고 그리고 여름을 잘 보내느냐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름에 꽃눈이 잘 싱싱하게 성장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그 다음 해에도 이제 문제가 있더라고요. 나무도 여름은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영양제 같은 것도 좀 줄 생각이고요. 여름에는 이제 덥다 보면 칼슘의 이동이 굉장히 더디다는 것들이 있어서 칼슘 같은 것들도 조금씩 줘가면서 조금 영양 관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나무들이 여름 되면 좀 시들시들 하더라고요. 얘들도 덥다는 거죠. 덥고 비도 확 내렸다가 갑자기 또 확 뜨거워졌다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, 그런 부분에서 잘 견뎌내갈 수 있도록 나무 자체가 좀 건강할 수 있도록 해볼 생각입니다. 이제 풀이 기니까 또 문제점이 있는 게 주변에 이제 전기, 이제 태양열 광으로 한 전기 줄들이 있는데 그래도 고라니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작은 놈들이. 그래서 이렇게 누워 있다든지 그런 현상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래서 왜냐면 풀이 많으면 은폐할 때가 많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안식처가 되기 때문에, 또 그러다 보면 낮은 곳에 있는 잎들을 또 따먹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어제 막 산사태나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난 지역들이 많이 있던데, 저희는 바로 밑에가 절벽이거든요. 근데 무너진 거 없이 다 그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떤 동물 똥이 있네요. 사람 똥처럼. 그래서 풀이나 이 나무나 같이 공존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칡넝쿨들도 굉장히 단단하게, 지금 이게 많이 없었으면은 땅 같은 거가 무너질 텐데, 단단히 이렇게 흙이 무너지지 않도록 잡아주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힘이 들더라도 풀 같은 거를 제초제를 치기보다는 계속해서 사람의 힘으로 풀을 깎고 있습니다. 예, 오늘 농장에 한번 나와 봤고요. 일 좀 했고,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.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농장 나와 가지고 여러 가지 영상들 계속 찍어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